하이솔. 잘못 쓰면 망하는 표현. By 이해솔 제1탄. I'm hard right now. I'm hard right now. 들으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? Hard가 열심히라는 부사니까 나는 지금 열심히 하는 중이다? 절대 아니에요. 난 열심히 한다 라고 하고 싶으면 I'm doing my best. 나는 최선을 다한다. 이런 의미로 쓸 수 있어요. 그렇다면 I'm hard right now 는 무슨 뜻이에요? Hard가 딱딱한 이라는 형용사 뜻이 있잖아요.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hard에는 남자의 그곳이 발기된 이라는 뜻이 있어요. 그곳이 발기되면 딱딱해지잖아요. 정말 이 표현 잘못 쓰면 큰일 나겠죠? 나 열심히 최선을 다해 라고 하려다가 나 지금 발기됐어. 그것이 딱딱해 라는 표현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이거랑 관련해서 썰이 하나 있는데 예전에 제가 근무했던 학교의 동료 선생님께서 교실 뒤편에 학생들을 위한 좋은 문구를 프린트해서 걸어 놓으셨더라고요. 근데 거기에 영어 문장이 세 가지가 적혀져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I'm hard 였어요. 제가 그 선생님께 이걸 말씀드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엄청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근데 결국엔 말씀드리지는 못했는데 다행히 학생들 아무도 그 문장이 무슨 뜻인지 눈치를 챈 사람은 없는 것 같았어요. 영어를 몰라서 다행이라고 해야 하는 건지? 바이솔.